안녕하세요. 영민입니다. 오늘은 무려 이십만 원치 테무깡 영상입니다. 작년부터 테무를 사용해 봤는데 진짜 싸고 괜찮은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아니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제품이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서치해서 구입해보고 사용해보고 괜찮은 제품들을 추천해 드릴게요. 테무를 사용해 보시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십삼만 원 쿠폰팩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한 코드, 제가 산 제품 리스트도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첫 쇼핑 혜택 꼭 받아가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되게 어, 좀 큰 것부터 엄청 짜잘짜잘한 것들까지 막 있거든요. 하나씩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굉장히 여러 가지 시켰는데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와! 바로 레트로 카메라입니다. 네, 이런 레트로한 카메라가 유행이잖아요. 어, 테무에서 판매를 하길래 요거를 한번 골라봤고요. 음, 삼십이 기가 메모리 카드 들어있고 딱 넣어주고 봅시다. 켜보겠습니다. 아, 귀여워. 오. 아, 어, 확대도 되고 이렇게 아까 찍은 영상을 보면 이게 진짜 옛날 느낌인 게 좀 이렇게 프레임이 따닥따닥따닥 끊기는 게 진짜 옛날 카메라로 찍은 딱 그 느낌이 들어요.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고 이거 색감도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계란을 삶을 수 있는 거예요. 이 히팅 플레이트에 어, 십 밀리리터 정도 넣고 이제 십오 분 정도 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포장인데요. 사실 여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되게 깊고 그래서 맨날 여기만 쓰고 저 안에 있는 것들은 약간 계속 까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아, 조금, 조금, 조금 여기가 타이트하긴 한데 네, 그래도 아주 스무스하고요. 일단 물건들을 좀 넣어볼까요? 음. 예전에는 이거를 막 이렇게 이렇게 꺼내왔는데 이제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꺼내면 되니까 너무 너무 강추! 이거 사이즈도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사이즈 재가지고 필요한 사이즈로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은 또 제가 굉장히 기대했던 것입니다. 사실 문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만한 제품이에요. 피십오 라벨 프린터입니다. 라벨 프린터를 옛날부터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음, 마치 스피커처럼 생겼는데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약간 고민을 했는데 그냥 무난하게 기본으로 이렇게 라벨이 들어있습니다. 앱을 다운받아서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연결을 했고요. 앱을 켜고 여기를 누르면은 바로 연결이 됐고요. 라벨 만들기. 음, 제, 저의 이름을 해보겠습니다. 오. 짜자자. 요거는 저도 다른 분 유튜브에서 <laughs> 보고 화장품이나 아니면은 여행 갈 때 어떤 간단한 속옷 넣는 용으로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엄청 크고 넉넉합니다. 진짜 제가 가진 모든 <laughs> 화장품이 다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뭔가 이런 부분도 달려 있어서 뭐 자주 쓰는 것들 이렇게 넣어놔도 될 것 같고, 걸이도 있고, 네, 그래서 음, 패턴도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도 또 너무 심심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서 마음에 드네요. 테무, 테무에서 조명도 팔아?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저번에 센서 등을 하나 샀었거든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또 센서 등을 하나 사봤습니다. 벽에다가 딱 붙여놓고 약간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너무 괜찮아 보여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소개시켜드리고 싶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자석, 자석 테이프도 있고, 자석을 붙이고 여기를 붙일 때 붙여서 샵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센서 등이어서 바로 이렇게 켜지니까 밤에도 여기를 그냥 딱 열면은 바로 켜질 수 있게 해둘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여기 흡착판이 있어서 이렇게 오! 꽤 정말 단단하게 붙습니다. 그래서 이 타, 이 타이튼 쪽으로 달, 당기면 진짜 단단하게 붙고요. 이렇게 라이트 오픈 하면은 탁 열립니다. 똑같은데 이렇게 탁 붙인 다음에 이렇게 tighten 쪽으로 딱 돌리면은 이렇게 굉장히 단단하게 붙거든요. 그 거울 보면서 뭐 이렇게 영상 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걸로 딱 붙여놓고 이렇게 하니까 다른 거 하면서 영상 볼 때도 너무 좋고, 혼자서 숏폼 같은 거를 찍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도 삼각대를 세우려면은 되게 높이 세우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세우기 굉장히 애매한 순간에 벽에 이렇게 딱 붙여서 뭐를 사용할 수 있어요. 오, 다음 이게 뭘까요? 아, 약간 여러 개 시켰더니 내가 시켜놓고도 뭘까? 깨지지 말라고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아! 도자기를 사봤습니다. 아, 네, 이렇게 액세서리를 넣어둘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봤을 때도 오브제 같은데 이런 뭔가를 보관할 수 있는, 생각해보니까 그때 주문하면서도 어, 이게 깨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포장을 엄청 잘 해서 도착을 했네요. 조화를 사봤습니다. 이게 막 솔직히 진짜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자라지 않는 어두운 데나 좀 구석에 약간 식물을 놔둘 때 쓸 거여서 음, 이렇게 음, 이거는 좀 괜찮다. 색깔이 진짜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이것도 이제 이런 안쪽으로 좀 잘 보이게 꽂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의 철사로 된 바구니인데요. 요런, 어, 주방용품들 담아놓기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행주랑 뭐 이런 것들 담아봤습니다. 이게 어지간한 주방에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정리 바구니를 샀는데요. 이게 세트라서 총 사이즈가 다른 네 개가 들어있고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두 개 들어있었어요. 이거를 뭐 어디에 쓰려고 샀냐면 네, <laughs> 여기가 이제 지금 제 화장품 보관하는 곳인데요. 정리도 좀 잘 안 되고 좀 여기를 열 때마다 사실 지저분해 보여서 아, 훨씬 깔끔하죠. 훨씬 깔끔하고 이렇게 겹쳐서 올릴 수도 있어서 효율적으로 수납이 가능했어요. 어, 여기가 깔끔해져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슬리퍼를 사봤는데 엄청 가벼운데? 진짜 우연히 그 떴는데 후기가 막 만 개가 막 넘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괜찮은가 보다 해서 사본 실내용 슬리퍼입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이거는 네, 보시다시피 여기에 뭔가 가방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그런 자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착 붙은, 이렇게 착, 네, 어디 붙여놓으려고 샀냐면은 문 앞에 붙여놓고 어떤 문 앞에서 이렇게 계속 걸어놔야 되는 그런 걸로 하려고 샀어요.
제가 바구니를 좀 샀거든요. 세탁소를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면은 옷걸이가 계속 쌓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한 번에 처리를 하거나 진짜 정리가 하나도 안 되거든요. <laughs> 그 세탁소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옷걸이용 바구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는데 네, 요렇게 차곡차곡 차곡 옷걸이가 들어가니까 이게 부피 차지도 안 하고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옷걸이 정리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세모 바구니 한번. 이 바구니는 재활용품들 넣어놓는 바구니로 쓰려고 샀는데 이게 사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막 탄탄하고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가벼운 것들 넣어놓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것들도 있는데 진짜 잔잔바리로 산 것들이 있거든요. 이게 사실 이런 짜잘한 걸 사는 게 또 테무의 재미입니다. 얘네들 거의 다, 거의 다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얘네들 하나씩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생긴 집게입니다. 오, 이렇게 머리, 머리 묶을 때 쓸 수 있는 집게핀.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였어요. 음, 이렇게 회색이랑 노란색 이렇게 샀고요. 와, 이런 거 좀 이렇게 큼직한 집게핀 하나 사고 싶었는데 딱 그냥 무난하면서 색깔도 예쁜 애가 이렇게 있길래 구입을 해봤고, 음. 그 다음 키링, 키링들을 좀 샀어요. 이 키링 뭔지 아세요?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걸로 뭐 안경이나 혹은 그런 화면 같은 거를 닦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안경 좀 닦아볼까? <laughs> 뭐 이렇게 약간의 안경 닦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뭐지? 아, 뒤에는 이거를 나중에 바꿀 수 있는 그건가 봐요. 그냥 딱 보자마자 뭔지 아시겠죠? 이거는 치실 키링이에요. 이렇게 치실, 치실이 딱 있고 나서 어, 치실 사용할 수 있는, 어, 어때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그 다음 키링들. 야! 음, 너무너무 귀여운 고양이 참입니다. 이미 있는 키링에 뭔가 추가 장식할 때. 그래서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미 있는 키링에 또 장식을 하는 용도로 너무 귀엽죠? 요 집게핀은 귀엽게 머리 장식해도 좋을 것 같지만은 아까 세수할 때 앞머리 살짝 정리하는 용도로도 이렇게 찌거든요. 요새 이런 별 무늬 이런 것들이 또 너무 귀엽더라고요. 뭐냐면 이렇게 돼 있고 양면 테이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뒤로 이렇게 테이프를 뜯어가지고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이렇게 붙여볼까? 네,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양면 테이프고요. 테이프를 하나씩 뜯어서 써도 되는데 조각조각 딱 돼 있는 거를 쓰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옛날부터 뭔가 아, 이런 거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근데 뭔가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했는데 이제 이런 테무에서는 이걸 엄청 싸게 파니까 이런 거를 시도해보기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주소 같은 거를 지울 때 이렇게 됩니다. 굴러가는 도장 같은 거거든요. 음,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걸 보여드릴까? 이렇게 내 주소나 아니면 나의 신상이 들어있는 정보들을 이렇게 지워서 어떤 내 정보 보호할 때 쓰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더보기란에 있는 코드를 사용하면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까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